봄이 왔습니다. 봄을 처음으로 알려주는 산수유꽃이 활짝 폈고 벌들도 바쁩니다. 사과로 유명한 충남 예산의 한 농장입니다. 이곳에서는 올 한 해 과일 농사 준비가 한창입니다. 밭을 갈고 새로 묘목을 심고 있습니다. 우리 새소망요양원에서는 이 농장에서 사과나무 묘목을 사서 심으려고 합니다. 이 묘목들이 우리 새소망요양원에서 심을 2년생 사과나무 묘목입니다. 충남 예산에서 경기도 군포까지 2시간. 어린 사과나무 뿌리가 마르지 않게 쉬지 않고 조심스럽게 묘목을 옮겨왔습니다.
쓸 수도 있습니다. 이거
드디어 군포에 있는 우리 요양원에 도착. 조심스레 차에 실어온 사과나무 묘목을 내리고 사과나무를 심을 우리 베란다로 갖고 갑니다.
엘베
묘목을 심을 베란다에서 사과나무가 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상토와 퇴비, 흙을 잘 섞어줍니다.
제가 한 놈만.
가져온 사과나무 묘목 뿌리를 화분 속에서 잘 세운 뒤 고루 섞은 흙을 꽉 채워 넣고 나무를 심습니다. 또 다른 화분에도 조심스럽게 사과나무 묘목을 심었습니다. 물을 흠뻑 주면서 오늘 옮겨온 사과나무가 올 한 해 잘 자라서 이 베란다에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고 내년부터는 사과가 잘 열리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